어, 길 맞네? 내려와. 내려와. 어, 천천히. 사륜 오토 맞아? 천천히 내려와. 나 깔린다. 여기 밟아, 여기 밟아, 여기 밟아. 그렇지, 일로와. 어, 그 밟고 와. 앞에 인도해준 사람이 있어야 되네. 아, 근데 근데 우리 깝치는 것 같아. lift up이 안 돼 있잖아. 우리는 오면 안 될 것 같아. 야, 거기 야, 빠져. 일로 꺾어, 일로 꺾어. 빠져. 야, 큰일 날 뻔했어. 그냥 후진을 나가. 아예 후진이 나가. 여기 오바야? 핸들 이제 꺾어야지. 반대로 바보야, 이렇게. 어, 뭐해? 가. 쭉 가, 팍 가.
겁나 낑낑거리네.
팍 가. 용기 내. 멈추면 안 돼. 핸들을 꺾으면서 가야지, 바보야, 이렇게. 아니, 이쪽으로, 이쪽으로 꺾어야지, 핸들을. 어, 그렇게 꺾으면서 가야지. 그렇게 움직이면서 가는 거야. 야, 너 사륜 안 들어간 거 같아. 조심해. 뒤에 낭 떨어지다 조심해. 어, 소감 한번 말해봐.
이게 날 것 같아.
소감 한번 말해봐.
어?
소감 한번 말해봐.
솔직히 무서워.
어.
빨리 타.
야.
일단 타. 진짜로. 어, 오빠, 내가 말했지. 여기 들어가면 안 된다고.
야.
고집 부리지 마, 다음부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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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름.
다음부터 고집 부리지 마.
차 버리고 가려고 했어, 나 솔직히.
오빠, 다음부터 고집 부리지 마.
아, 또 진짜 죽여버려, 야.
Run.
야. 아, 우리 어디서 자, 오늘? 여기다 차를 박아놓고 여기서 잘까요? 야. 왜?
어?
어떤데, 어떤데?
무서웠어. 나 지금 닭살 완전 돋았어.
진짜? 왜 어떤데?
갔는데 저기 급류, 저기 위험하다고 급류라고 급류할 수 있대 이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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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리고 물놀이나 이런 게 다 금지돼 있대.
어.
끝에 갔거든? 그냥 되게 음산해. 그래서 나 지금 소름 끼쳤어.
나 구, 궁금해. 보여주면 안 돼? 이러다 우리 뭐 어디서 자요, 진짜? 야, 우리 이러다 그냥 차에 그냥 앉아서. <laughs>
여기는 오빠 이- 여긴 안 될 것 같아. 왜냐면 급류할 수가 있대. 뭔가 섬뜩한 거야.
어. 여기 끝이야?
좀 섬뜩하지?
어, 좀 섬뜩하다 이거 진짜.
좀 섬뜩하지? 나 이거에 좀, 나 이거 있지?
아, 좀 무섭다.
딱 이 앞에.
어.
여기 왔다가 너무 섬뜩한 거야. 그래서
아니, 그리고 저 물에서 누가 서 있는 거야, 서 있는 거 같아. 쳐, 쳐다보는 듯한.
그, 저, 저거, 저거, 인, 인명구조함이 저 떨어져 있는 게 나 너무 섬뜩한 거야.
어. 어디 어디?
이게, 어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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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.
어. 그 바로 차 뺐어.
아, 좀 무섭다. 째자 째자.
그치, 무섭긴 하지.
어, 째자 째자. 어, 이거 좀 무섭게요.
그치, 좀 무서워.
어, 무서워요. 근데 원래 차박 캠핑은 이런 데서 하는 건데.
너 혼자 할래? 나 갈게.
난 절대.
<laughs> 나 그냥 인근 호텔에서 자고 올게, 오빠.
어. 난 절대 안 돼. 난 못해요.
오빠는 여기서 좀 저거 하고 와.
물귀신 나올 것 같아. 물귀신.
여기서 이렇게 해서 나와서 저희 오빠한테 갔잖아.
응.
팔에 소름 확 끼쳤어.
나쥬야, 뭐 하는 거야? 뭐 하려고?
밀푀유나베.
밀푀 유나베?
응.
어, 좋아.
이렇게 써는 거야. 한 입거리로.
어.
오, 시끄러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이렇게. 아직 덜 했어.
덜 했다고요? 이 정도면 그냥 지금 빨리 그냥 때려 넣어도 될 것 같은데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육회식으로. 그렇지. 어, 역시. <laughs> 소세지 졌다가.
이렇게 하면 돼.
음, 칼집 다 내셨네요. 좋았어. 아, 이제 먹는 거야? 짜잔. 이것도 뭐
사진은 그냥 찍고 내 갔다 오자, 그치? 아니. 너무 양고기처럼 조금 큰 거 아니야?
나 사실 저런. 여러분 못 참겠어요. 이 너구리 해야 될 것 같아. 너구리 한 마리 할게요. 어쩔 수 없으니까. 아니, 뭔가 모자라. <laughs> 아, 저희 뭐 살 빼려고 테니스도 치고 피티도 받고 다 하는데 오늘은 너구리 그냥 허락되는 순간 아닙니까? 오늘 너구리 허락돼 안 돼?
안 돼.
안 돼?
사실상 안 돼.
사실상 안 되는 거야? 너구리 허락할게요.
그래서 난 어, 오빠 쌀국수 잔치국수 줄 거야.
너구리 가겠습니다.
라면. 가운데.
뜨브라. 야.
그렇지, 그거면 돼.
딱 기다려.
아, 딱 기다렸어. 지금 딱 기다리고 있어. 이거야. 어, 여기 후추 넣어 안 넣어? 후추 안 넣어? 어, 알았어. 이야.
말 담배 있어.
어? 한번 때리겠습니다. 형님들, 네, 때릴게요. 하나 때리고. 아, 그냥 아주 시게 때렸네. 아. <coughs> 아, 좋다. 아. 음, 라면에 김치지. 형님은 딱. 아, 진짜 맛있다. 근데 와.
뭐 어쩌라고. 먹어볼까?
네, 라면 드셔보실래요? 해변가에서 먹는 라면 어떠실 것 같아요?
맛있을 것 같아요. 원래 물놀이 한 다음에는 라면인 거 아시죠?
맛있을 것 같아요. 어. 아, 그래. 물놀이 안 했잖아요, 근데.
했다고.
어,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.
그래, 뻥을 쳐. 어허.
이거네.
이거지?
고기에 싸서 배추랑.
고기에 써서 밀폐 유나 그거에?
미안한데
어, 미안한데. 어, 미안해봐. 더. 더 미안하게 해봐. <laughs> 어, 그거 내 거 좀 남기고. <laughs> 어.
딱 기다려봐.
어, 야. 결국 라면이네요, 우리는. <laughs> 뭐 건강식, 건강식 먹자면서. 아, 와. 하. 어, 김치 또, 와, 김치 또 그냥, 그냥 김치. 아우, 그냥 뭐, 아유, 나쥬.
나쥬 오빠들 나 죽어.
<laughs> 그래.
죽는다 죽는다.
어, 죽었어? 오야, 아유, 잘 먹네. 먹는 행복이 제일 크지? 맞지? 뜨거. 뜨브라. 감자 뜨뜻하게 해서 먹으려고. 아이씨, 뜨브라 진짜. 와, 다 탔을 것 같아. 아,
아, 다 탔다. 우와.
오. 그래도 가운데 거 먹을 수 있어.
오빠 너무 탔다.
어?
너무 탔다.
가운데, 어?
어? 아, 미친. 아, 삐로리.
아, 아, 사망.
아, 사망.
와. 화장실 세팅하는 거. 이걸 열어요. 한 이거 일 점 오 리터 요 정도 넣어주시고, 요 위에 여시고,
거긴 왜 또 넣어요?
스타포티 코팅제, 코팅제를 많이 넣어주시는 분도 있는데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그리고 이거 되게 위험하니까 꼭 장갑 끼고, 이거 되게 센 거예요, 가루가.
뭐야, 가루?
용액 분해제 한 팩 다 안 넣어도 돼요. 이거 다 녹는 거 원래 이대로 넣는 거거든. 상관없어, 봉다리가 들어가. 아, 나 지금 응가가 너무 마렵거든. 근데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잘 봐. 어차피 물을 더, 어, 어, 미안.
어, 나, 왜 나한테 물 다 뿌렸어?
미안해, 미안해.
아, 진짜.
어, 미안해. 어, 어, 저거 좀, 저거 좀. 아니, 갖고 와야 돼. 물통을 더 일로 갖고 와야 돼, 일단.
아, 나 저 인간 진짜, 씨, 거기서 하지.
아, 물통 여기 있지?
아, 진짜 죽일까, 진짜?
아, 맞다. 미안해. 나 어, 너무 세다, 이거 냄새.
왜? 냄새 좋다면서요?
냄새 좋은데 이 가루가 되게 세. 이거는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. 가루가 너무 세니까. 아까 왜 조금 넣냐고 그랬잖아. 왜 조금 넣는지 알려줄게요. 충분히 코팅이 돼요, 충분히. 페트병에 있는 걸 여기다 다 넣고요.
그래, 거기는.
세니까 여기는 내릴게, 어, 내릴게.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.
그래, 내가 더 넣으라 했잖아. 아무튼 이거 진짜 자기가 샀다고 아주.
이렇게 해서 여기 앉아서 하면 되는 겁니다.
야, 똥쟁이.
어,
똥쟁이 잘, 이제 끝?
그, 네.
가면 됩니까? 똥 싸실 거예요?
어, 저는 뭐 알아서 할게요, 그거는.
예. 이 흔적들. 오빠 아직도 안 일어났어? 야! 야! 일어나! 일어나라고!
아,
와, 지 혼자 편하게 자고 지금 세상, 세상 그냥 자네?
아,
열한 시야, 열한 시. 일어나! 아, 하늘 너무 예쁘다, 그쵸? 지 혼자 편하게 자. 나는 진짜 텐트에서 고생했거든. 안녕.
아, 진짜.
여러분, 좋은 아침이에요.
와, 와, 보이십니까? 저 하늘, 저 초록 색깔의 바다. 와, 꿀잠 잤어요. 어저께 저녁에 엄청 추웠는데 너 잘 때 안 추웠어? 엄청 춥고, 근데 낮엔 왜 이렇게 더워?
아, 통닭구이 돼서 일어난 거야, 지금?
이게 거울 용도야, 거울 용도. 카메라 거울 용도라고. 되게 웃긴 게 머리 밀 때 거울 보고 밀면 편해. 빨리 밀어.
대낮부터 땡바닥에서 뭐 하세요?
아, 속풀이, 속풀이 국 끓이고 있어요.
네. 어, 속풀이국이요?
네, 배추국 하려고요.
배추국. 어제도 배추 먹고 오늘도 배추 먹고.
배추 많이 먹으면 좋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어, 댕댕이다. 안녕. 너무 이쁘다. <laughs> 댕댕이 안녕. 눈대중을 하면 되지. 끝?
어. 냅둬, 냅둬. 냅둬, 열지 마. 좋아요, 숙취에도.
날리겠어. 파.
파요.
아, 뜨거. 맛 한번 봐봐. 뜨거. 다 섞, 섞어야 돼? 원래? 아, 건드는 거 아닌데 내가.
오빠 열었잖아.
좋아. 아, 탔다. 씨. 이럴 줄 알았어. 좀만 더 신경 쓸 거야. 아, 개 탔다. 아, 씨. 아, 뜨거. 개 탔는데 어떡해?
맛은 어떠신가요?
약간 탄맛 나.
어떻게 첫 작품 어떠신가요?
밥은 햇반 하는 걸로. 어.
햇반이야?
네. 있어요, 근데?
햇반 있어, 세 개 있어.
아, 다행이다. 햇반. 근데 뭐, 뭐 먹어봐, 한번.
어, 현미밥 같고 좋은데? <laughs> 색깔이.
하하. 그래, 햇반으로.
아, 괜찮은데?
그럼 나 그거 먹어. 나 햇반 먹을게.
저 일이신데 하셔.
근데 이거 안 되는데. 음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잡채 넣고 배추국 넣고 고춧가루, 고추장 넣고 한 겁니다. 형님.
맛있어요?
음, 김치 하나 올려서 마지막 도 하나 먹을게요. 김원장표 김치 대치동 바나다. 협찬 감사합니다.
뭐해?
응?
뭐하냐고?
똥파리가 밥에 똥 싼다며.
응.
똥파리 치워.
아니, 괜찮아. 아, 밥에서 탄맛도 나니까 되게 좋다.
맛있어?
응, 직화 불밥이네.
응. 아.
어. 아, 죽겠다. 대박. 진짜 깨끗해, 바닷물. 저걸 이따 탈까 생각 중이에요. 한 사람당 성인 기준 삼만 원이라는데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촬영은 가능한데 촬영을 할 수 있을까요? 라고 물어보더라고. 여태까지 촬영을 한 사람을 못 봤대요. <laughs> 없었대요. <laughs> 와, 이제 바닷물이 <laughs> 이야, 막 백상아리 나올 것 같아, 백상아리. 와, 하늘 보세요, 하늘. 야, 여기는 진짜 좋은 곳이에요. 저 자주 올 겁니다. 이렇게 정리 좀 했고요. 화장실, 샤워실 접었고요. 나주방, 여기 나주방. 예, 두피방. <laughs> 꿀두피방. 이렇게 이런 view고요. 이렇게 바다가 앞에 보입니다. 야, 나주야, 너 저거 탈 수 있겠어?
어? 뭐?
저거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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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저거 뭐 껌이지 뭐.
그래? 오케이, let's go.
이거.
얘 이름 백구예요? 아, 해변의 개. 백구야, 너는 뭐뭐 섞였어? 백구야. 아이고, 이쁘다. 어디가? 너도 타게? 오케이, let's go. 진짜 타게? 어? 모자 벗으래잖아. 날라가니까 저기다 놔둬야 돼. 모자 날라간다고. 그래서 맞은 거 찍어.
어. 어, 이거 잡고 팔면 되지.
아니야, 날라, 괜히 날라가.
알았어, 가서, 가서. 머리
말 그거 진짜 되게 안 들어, 그치?
너도 안 듣잖아.
아, 아.
바이.
아! 나 먼저 바지 젖, 젖을 뻔했어.
야, 야, 이거 진짜, 야, 진짜 너무 좋다. 우와. 쓰레빠는 벗고 탈까요?
아, 신고 타주세요.
아, 그래요? 우와. 감사합니다. 우와.
뒤쪽에 맨 뒤로 앉으세요.
네. 네.
여기 앉아요?
대박. 대박. 이게 떨어뜨리면 운명이라고 생각하자.
여기, 아, 이거?
어, 그리고 방송 접자.
적당히 해. 진짜 큰일 나.
저희 신경 쓰지 마시고 시계 한번 해주세요. 돈 안 아깝게. 네. 긴장된다 좀. 야, 사진도 한번 박자.
사진?
어.
나 사진 찍을 때는 모자를 써야 돼. 나 지금 머리가.
오케이, let's go.
오케이, let's go. 오빠가 내주는 거지?
아니.
오빠 내줄 거잖아.
아니.
오빠가 내주는 거라고? 고마워.
여기서 음식 보관하고 하시면 됩니다. 물티슈 안 갖고 왔나요?
아. 왜 이래? 오빠. 잘못 놓은 거네, 오빠가.
이제들. 와. 와.
진짜, 우와, 씨.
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 되지 않았다면 시작.
우와, 우와.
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
야, 이거, 아, 이. 아, 하지마. 장난치지 마. 죽여버려. 도망가, 아니, 너 갖고 도망가지 마. 나 키 내가 갖고 있어.
거기 문 왜 열어?
아, 하지 말라고.
<laughs> 거기 문 왜 여냐고.
아, 아.
오빠, 뒤에.
아이, 씨.
<laughs>
아, 진짜 하지 말라고.
오빠, 저기 휴게소 가봐봐.
어?
저기 휴게소 가봐봐.
어디?
저기 휴게소 가봐봐. 휴게소 저기 한 번만 가봐봐.
아, 절대 안 가. 나 왜 가?
왜?
절대 안 가.
한 번만 가봐.
아, 하지 말라고.
<laughs>
차. 그리고 아까 무슨 일 있었지, 천장에서? 탱 냄새도 나, 차에서. 야, 뭔 소리야, 자꾸 이거. 야, 기름도 안 들어가, 이제. 지금 팔천 원어치밖에 안 들어갔어. 아까 전부터 했는데. 야, 기름이 안 들어가지고 있어.
않았다면 계속해서 주유하세요.
야, 기름이 안 들어간다니까? 거짓말 아니고. 아, 빨리 나와봐.
단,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.
또 돼, 이제. 아, 진짜 오줌 매려 죽겠는데, 씨. 짜증나게. 귀신들 존나 장난하네, 진짜. 장난 아니다. 농담하는 게 아니고. 아,
무서워?
기운이 너무 안 좋아.
여기 좋아했잖아.
폐교 있잖아, 저기 폐교.
여기 좋아했잖아, 오빠.
어?
여기 좋아했잖아.
주유가 끝났습니다.
어, 좋아하긴 해.
주유 손잡이를 밀지 마세요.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.
아이씨.
되어 있 카드를 뽑아주세요.
내가 더 그럴 줄 알았어. 아, 진짜. 어?
화장실 갔다 와.
아니야.
이제 히터 좀 틀어주면 안 돼?
어, 나 이제 안심됐어. 기다려. 오줌 마려, 진짜. 엄청.